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런 쓸데없는 고민들 있잖아요. 진짜 쓸데없어요. 진짜 쓸데없는 생각들입니다. 예, 진짜 쓸데없는 생각들이고 결국에 나중 가서는 결국 벌어지지도 않을 일. 아니면 벌어져봤자 별로 효과가 미미하게 퍼지는 그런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쓸데없는 거니까 그런 쓸데없는 생각 하지 마세요. 오히려 좀 더 건설적인 생각을 하세요. 뭐 별게 아니어도 좋으니까 내일 뭐 먹을까? 내일 누굴 만날까? 내일 뭘 할까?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하시고 생각을 좀 하시고, 어? 당장 내일 지구가 멸망하면 어떨까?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백두산에 이게 화산재가 덮여가지고 나는 그러면은 내가 하고 싶은 건 이렇게 많은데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그럴까? 이런 고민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음? 당장에 내년에 내가 뭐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내년에 돈 없이 쫄쫄 굶는 거 아닐까? 집이 당장에 없어지면 어떡하지? 폭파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하지 마시라고요. 그 머릿속으로 하는 쓸데없는 고민들 진짜 쓸데없는 고민들이에요. 예. 하지 마세요. 쓸데없는 고민들은 쓸데없는 거니까 쓸데가 없어요, 말 그대로. 그 쓸데없는 것들은 갖다 버리는 거예요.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예? 여러분들 아셨어요? 아셨으면 가서 주무세요. 네. 배고프면 밥 먹고 똥 마려우면 화장실 가고 일단 주무시고 개운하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날 아침, 그날 점심, 저녁 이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네.